안녕하세요. 홍대유 조교사입니다. 오늘이 1월 10일 토요일. 지금 제가 마방으로 올라가는데 어둠이 깔려 있잖아요. 지금 마방에서는 아마 일들 하고 있을 겁니다. 우리 6조 앞에 6조, 우리 각조 마방에는 숫자로 이렇게 표시되어 있는데 제가 6조 마방을 운영하고 있잖아요. 6조 마방. 우리 직원들이 지금 말 안장 짓고 있네요. 항상 얘기했듯이 경마날은 새벽 조교 끝나자마자 이 경주 준비하고 바쁘는데 오늘은 1경주부터 우리가 말이 출전하거든요. 1경주에 누리제왕하고 벌교 엠퍼러가 출전해요. 그러다 보니까 다른 때보다 더 바쁜 시간입니다. 이렇게 바쁠 때는 솔직히 밥도 제대로 못 먹고 아침 새벽 조교 훈련 끝나고 밥도 제대로 못 먹고 또 경기 준비하냐고 진짜 바빠요. 우리 또 그래도 우리가 할 일이니까 우리 마필관리사 직원들이 진짜 열심히 자기 맡은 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 6조가 여러 마리가 출전하는데 그 중에서 양 학산소드를 높이 평가하고 있네요. 우리 학산소드가 육군에서 3등, 2등 우승, 루키 경주에서 우승하고 올라왔거든요. 그리고 상태도 더 좋아졌기 때문에 웬만하면 우승하지 않을까 이런 기대라고. 그 다음에 학산대세가 지난번에 깜짝 2등을 했어요. 깜짝 2등을 해가지고 그게 깜짝 2등이 되는지 진짜 능력이 실력이 늘어가지고 힘이 차서 2등 왔는지 오늘 뛰어보면 알 것 같아요. 그래서 학산대세도 좀 기대라는 건데, 그리고 지금 1경주에 출전하는 누리제왕하고 벌교 엠퍼러는 솔직히 이 벌교 엠퍼러 지난번 첫 10만 에이스 가가지고 루키 경주에 가서 완전히 꼴찌 왔거든요. 꼴찌 와가지고 굉장히 실망을 줬는데 오늘은 좀 상태가 좀 좋아졌어요. 그래서 지난번에 너무 못 뛰었기 때문에 상태가 좋아졌어도 5등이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에요. 그리고 누리제왕은 능력이 잘 안 나올 것 같은데 아무튼 뛰어봐야죠. 그래서 어쨌든 우리 직원들 일 끝나자마자 1경주 준비하냐고 굉장히 바쁘게 움직인다. 1경주에 출전하는 말들이 지하마도에서 올라와서 경주에 입장하고 있습니다. 우리 말은 3번 누리제왕, 9번 벌교 엠퍼러예요. 근데 이 경주에 7번마 콩고드 블루라고 이신우 까꿍이 말이 출전하네요. 7번마 콩고드 블루가 보니까 주행심사 때 1분 02초 1 굉장히 잘 뛰었네요. 굉장히 잘 뛰어가지고 여기에 최고 인기말일 거라고 생각하는데 역시 최고 인기말로 지금 팔리고 있네요. 이 기록이면은 콩고드 블루 뛴 걸 보니까 웬만한 우승이거든요. 우리 말들은 벌교 엠퍼러가 5등 안에 들었으면 좋겠고, 지금 출장하는 누리제왕이 5등 안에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지금 바람이 엄청 많이 불어가지고 카메라를 잡고 있는데 막 제 손이 막 흔들려 버리네요. 그 정도로 지금 바람이 굉장히 셉니다. 신마들 9마리가 출전하는데 우리 9번마 벌교 엠퍼러. 아, 이놈이 좀 낮았어요. 벌교 엠퍼러 좋은 성적 좀 내보자.
200m 1경주 곧 출발하겠습니다. 서울 1경주 3세 마들의 루키 경주 1200m 승부입니다. 7번 콩코드 블루가 가장 바깥쪽 치고 나옵니다만 안쪽 말들도 빠르게 선두권을 공략해 나오고 있습니다. 안쪽 1번 서울비행, 바깥쪽에 7번 콩코드 블루, 그 한가운데 4번 월스트리트, 이렇게 세 마리가 선두 그룹을 형성해 가고 있습니다. 바로 뒤쪽으로 5번 금화 온포인트와 6번 카론엣지가 4, 5위, 안쪽으로는 8번 미스터카이와 3번 누리제왕, 9번 벌교 엠퍼러까지 선두부터 하위까지 간격 크지 않은 상황. 가장 뒤쪽에는 2번 학산치프가 쳐져 있습니다. 이제 4코너를 돌고 있습니다. 1번 서울비행과 바깥쪽 4번 월스트리트 두 마리가 앞서면서 4코너를 돕니다. 바깥쪽에서 7번 콩코드 블루가 계속해서 4위권 달리면서 이제 직선주로 1번 서울비행이 계속해서 선두를 지켜가고 있습니다. 바깥쪽 4번 월스트리트, 여기에 종반 탄력적인 걸음을 발휘하고 있는 바깥쪽 7번 콩코드 블루입니다. 1번 서울비행과 7번 콩코드 블루 두 마리가 맞서기 시작했습니다. 두 마리의 선두 싸움에서 안쪽 1마신 앞서 있는 1번 서울비행, 바깥쪽 7번 콩코드 블루가 조금씩 격차를 좁혀나오고 있습니다. 콩코드 블루가 역전을 노리면서 바깥쪽 역전에 성공. 7번 콩코드 블루가 역전.
알려드리겠습니다.
축하한다, 우승.
1경주 5번, 6번
야, 올해 첫 우승이네.
예.
아유, 나는 우승도 못했는데. 야, 근데 그냥 나올 듯 말 듯 나올 듯 말 듯 막.
마체검사 지정입니다.
그러니까요. 아니, 말이 능력은 있는데 다리를 좀 바꿔주고 했으면 좋은데 그래도 망아지가 오늘 이렇게 되게 어려운 경주를
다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1경주 5번 금화 온포인트, 6번 카로네지
그러니까.
잘 해줘서.
마체검사 지정입니다.
그러니까 능력이 대단한 건데, 다리 바꿈을 안 하는 거냐, 진짜.
1경주 5번 금화
네.
어떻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요.
온포인트, 6번 카로네지
잘 뛰었다.
네.
응.
마체검사 지정입니다.
<laughs>
이경주가 9마리 출전했는데 우리 벌교 엠퍼러가 4등 왔네요. 벌교 엠퍼러가 4등하고 누리제왕이 6등 왔습니다. 벌교 엠퍼러하고 누리제왕이 5등 안에 들었으면 하는 생각이었는데 그래도 벌교 엠퍼러가 생각보다 잘 뛰어줬어요. 우승한 7번마 콩코드 블루입니다. 이신우 조교사의 콩코드 블루.
아, 통과하고 바꿔요. 힘이 남아 돌아가지고. 고민이 많아진다. 아, 다리를 두세 바꿉니다, 두세.
어휴, 우리가 왜 이렇게 바람이 불어?
네, 발 네.
저게 오네? 저는? 야, 아니 빨리 온다.
네, 아우.
어떻게 우리 보통 1등오면은 가서 오줌 받고 오면 늦게 오는데, 야, 이거 오줌 받은 거야?
그러니까요. 오줌 빨리 쌌나 봐요. 네. 네.
네. 그렇게 빨리 넣어? 이야, 잘생겼다, 진짜.
네, 말 잘생겼어요.
어? 망아지가 3살짜리 힘 있는 말같이 생겼어.
네. 네, 데뷔전 했는데.
그러니까.
네.
오, 진짜.
지금 얘 3살이지, 그러면.
네, 얘가 11월 달인가 들어왔을걸요? 10월 말인가?
아, 11월 달 들어왔어?
예. 근데도 척척척 빨리 했어요.
오. 아, 이거 뭐 생긴 것도 그렇고, 목에 힘도 봐.
예, 잘생겼어요. 예.
괜찮네.
네.
이 정도면 그냥, 우와.
진짜 정영신 마주님이 저한테 또 선물을 주셨어요.
아, 그래?
<laughs> 예.
야, 26년도 첫 우승이네?
첫승. 네. 근데 이 말, 이렇게 훈련할 때부터 말이, 좋아진다, 좋아진다 했는데 주행검사도 크게 기대 안 했는데 너무 잘 뛴 거예요.
어, 어. 아니, 가슴팍 봐봐, 말이야.
예, 엉덩이도 그렇고.
이게 500kg 넘은 것 같던데?
예. 네, 523km에 주행검사 했는데 오늘은 8km, 515인가?
어,
예.
오래 빠진 게 나아.
예, 예, 맞아요.
정영식 맞으니까?
예, 예.
왜 이렇게 아니, 늦게 데뷔한 거로?
정영신 마주님 말을 빨리 안 넣으세요.
아, 그래, 그게 오히려 말한테는 좋아.
네, 항상 늦게 넣으세요. 네, 예, 예.
아, 늦게 넣어가지고.
네, 네. 한 가을 지나야지 항상 와요.
그래.
네. 그래서 이 말이 첫 들어온 말인데, 이제 첫 우승해주고, 이제, 그래서 감사하죠.
음, 음.
예.
어.
얘 누나도 저희 집에 있어요.
아, 이게 누나 때문에 뭐야?
네.
말 이름?
파워밴드라고 잘 뛰어요.
어? 그 삼승 했잖아.
3승하고, 그 정우주 기수가 100승한 말이에요.
어. 그러니까.
예, 이 또 동생 타고 정우주 기수가 올해 첫 승 해주고, 예.
어, 어, 그래?
그리고 파워밴드 얘네 엄마가 또 블루밴드라고 제가 데리고 있었던 말인데, 그 말은 우승을 한 번도 못했거든요.
어, 어, 야.
근데 애들이 잘 뛰어요.
블루밴드는? 어,
근데 블루밴드가 인디밴드라고 그 시순말 있잖아요.
음. 그렇지, 그렇지.
동생이에요.
아, 그래?
예. 저희는 가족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스토리가 있어야지.
예, 예, 예.
이런 스토리를 갖다가 잘 만들어가지고, 어, 외부에 경마 팬들이나 말을 모르는 사람들이 봤을 때, 그래서 혈통경마고 경마라는 게 혈통경마고 이야기가 있는 경마야.
맞아요. 예. 맞아요, 맞아요. <laughs> 맞아요. 맞아요. 예.
그렇게, 음, 음, 어,
그리고 저희 거센대로도 엄마가 거센질주잖아요. 저희 집에 있었잖아요. 예, 거센대로 동생이 또 육성 훈련장에 훈련받고 있거든요.
어, 어, 그래.
예, 걔도 또 저희 집에 와요. 예.
그러니까, 얼마나 좋아.
네.
그래서 어쨌든 그냥 올해야 첫 우승을 루키 경주에서 우승한 거네.
오, 예, 예.
루키 경주는 6등급에서 상금이 좀 더 위잖아.
되게 좀 더 있죠. 예, 예.
기분 좋지, 루키 경주 우승하면.
네. 그리고 오늘 되게 좀 경주 진행하는데 전개가 좀 만만치 않고, 예, 예.
응. 최악으로 풀렸어. 아니, 최악이야, 최악.
<laughs> 맞아요.
<laughs> 맨 바깥에서 그냥 빙빙빙 돌다 나한테 와서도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다가 진짜 엄청 센 거지, 그러니까 말이.
예, 예. 네, 말이, 예.
주행검사 기록이 1분 02초인가 뭐 이렇게 나온 것 같던데.
02초 1, 예.
그러니까 잘 뛰어가지고 내가, 아, 웬만하면 무조건 1등 오겠다 했는데 잘 뛴 거야.
네. 네.
아, 야, 올해 꿈이 뭐냐?
어, 어제 밤에 사실 잠을 못 잤어요.
말하고의 목표가? 왜?
이 말이 내일 어떻게 뛸까.
음,
그런 생각에 또 사람 꿈을 꾸게 되잖아요.
그렇지.
조교사들은 누구나.
어,
그래서 다른 말들, 뭐 글로벌 히트나 그동안에 잘 뛰었던 말들이 데뷔 전에 어떻게 뛰었고, 그 다음 행보가 어땠는지를 제가 쫙 봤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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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어, <laughs> 어,
예, 그래서 우리 콩코드 블루도 그런 어떤 그런 궤적을 갔으면 좋겠다는 꿈을 가지고 사실 오늘 아침에 밥도 안 넘어가더라고요.
어, 어.
예, 아, 이거 끝나고 나서 밥을 먹어야 되겠다.
그래, 이게, 맞아. 이렇게 참 기대한 말이 또 올기둥의 말이 나갈 때는 굉장히 나도 긴장이 되잖아.
예, 예, 맞아요. 네.
어떻게 또 경주 성적에 따라서 내 마음이 진짜,
그렇고, 예, 올해 또 첫 승을 기대했던 말이고, 또 뭔가 꿈을 꾸게 하는 말이었다 보니까, 예, 그래서 또 막 이야기가 많은 말이잖아요.
어, 어, 음.
또 저희 마방에, 예.
그러니까, 가족 이양, 어?
오늘 또 누나는 저기서 기다리고 있거든요.
파워밴드.
<laughs> 예.
<laughs> 야, 너 옷 그렇게 입으니까 기부인 같아 느껴진다.
아, 정말요? 이게 소리, <laughs> 아, 그래.
<laughs> 어, 야, 어디, 파워밴드 어디 있어?
예.
걔, 아,
파워밴드 저 공부, 파워밴드, 여기 공방에 있어요.
아, 공방에?
예. 예.
어. 야, 그 파워밴드도 지난번에 대상경주 나갔던 거 아니야? 부산에?
아니에요. 그거는 패션스타라고.
아, 패션스타 갔다 온 거야?
예. 예.
아, 파워밴드는 안 갔고?
예.
그럼 삼승하고서 지금,
지금 패션스타 있죠. 그러니까 이게 이어지는 게 보면요.
그러니까 삼승 한 거,
패션스타도 나중에 씨암말로 가거든요.
그렇지.
저희 집 마주는 다 씨암말로 쓰니까.
그렇지.
걔 애들도 오고 파워밴드도 암말이잖아요.
어, 그렇지.
또 걔 애들도 또 오고. 예.
와. 아, 야, 그러니까 참 그래야지 우리 경마가 사람들한테 진짜 늘 얘기하지만 얘기거리를 줘야 돼.
예. 재밌죠? 예. 네.
일반인이나 경마팬한테. 그래야지 경마가 사는 거야.
맞아요.
어, 여기가 공동말가이라고?
네, 예. 여기가 말빨이 늘어서 파워밴드 여기.
오, 그래. 이야, 어, 잘생겼네.
파워밴드도 말이 크고 잘생겼어요. 오늘 동생이 1등 왔어.
어?
오늘 남동생이 1등 왔어.
남동생일 줄 알았어.
<laughs> 남동생이 1등 왔어.
<laughs> 그러네.
예.
야, 파밴드도 잘 뛰어라, 올해.
예. 파워밴드 다음 주 뛰는데, 예.
다음 주에 뛰어?
이 말도 정우주 기수하고 또 인연이 남다르잖아요.
어, 그렇구나. 어, 그렇지.
백승했던 말이라. 또 얘 또 엄마가 또 제가 또 데리고 있었으니까.
그러니까. 근데 엄마는 못 듣다며, 아까.
예, 그래도 엄마 못 뛰어도 지금 씨암말로 잘, 이시돌 목장이 잘 있으니까요.
어. 그러니까.
예, 다들 행복하게 잘 살고 있어요.
어, 가자. 가서 커피 한 잔 마시자.
예, 알겠습니다.
어우, 좋겠네. 우리는 그래도 여기 벌교 엠퍼러가 4등 왔어.
오, 잘하네요, 그래도.
요전에는 꼴찌 와가지고 엄청 저기 했는데 딱 4등 와가지고 내가 한 5등 안에 올해, 이번에는 좀 말이 상태가 좋더라고.
예. 네. 예.
그래서 5등 안에 들어왔으면 좋겠다 했는데 4등 오더라고.
오, 예. 오, 잘했네요.
다음에 뛰면 이제 좀 더 나아지겠지.
예, 그러니까 이게 저도 1번을 상대마로 보고 있었는데, 발주가 늦었는데 연습을 5번이나 했더라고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앞에 가잖아요, 그 말이. 이게 망아지들은 경주가 어떻게 펼쳐질지 몰라요.
그러니까. 어때? 그렇지.
예.
와, 바람 오늘 왜 이렇게 부는 거야?
그러니까요.
경주 뛰는데 그냥 바람 <laughs> 엄청 부네.
회오리, 회오리.
그래, 망아지들은 한 번 뛰고 두 번 뛰고 변하는 게 말마다 따라 차이가 많이 나니까 어떻게 변할지 모르는 거야.
맞아요. 예. 예. 그래서 저도 신마 경주이기 때문에, 데뷔전이기 때문에 사실 어떻게 뛸지 모르거든요.
아니, 근데 이제 기록이 워낙 좋아가지고 상대가 없었어.
네, 들어가세요. 커피요?
기록이.
커피?
뭐 따뜻한 거 한 잔 마시자. 커피 마시자. 여기는 14조 이신우 조교사 마방입니다. 우리말은 아까 벌개 엠퍼러가 4등하고 누리제왕 6등 왔는데 우리 마방에 제가 간 게 아니라 14조 이신우 조교사 마방에 와가지고 이신우 조교사의 커피야?
네.
Thank you.
오, 뭐야. 여유 있게 이기네?
이동화가 뭐 탔는데 우승했네?
아, 40도 말이네.
잘 뛰네.
네. 그 외산마 같은데? 우리 거 기록 얼마나 나왔어요? 못 봤네?
말 뛰다 보면 기록 못 보고 나중에 확인하는 경우 많지 뭐.
맞아요. 네, 정신이 없어가지고.
그렇지.
너무 긴장해갖고.
아유. 야, TV 크니까 좋다, 야.
네.
또 오래간만에 이신우 조교사 마방에서 차 한 잔 마시네.
네.
아유.